중앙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다섯째 주 UBS 중앙뉴스입니다. 정문에서 후문까지 학내 전체에서 생활하는 중냥이를 향한 학우들의 관심은 비대면 수업도 막지 못했습니다. 중냥이들의 생활을 돌보는 학내 동아리 냥침반을 이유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비대면 수업이 계속된 캠퍼스는 이전보다 확연히 정적인 분위기입니다. 그럼에도 학우들에게 중냥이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사랑과 관심을 받는 캠퍼스 고양이들은 여전히 비슷한 일상을 보내는 듯합니다. 2019년 학내 익명 커뮤니티에 중앙대 고양이 게시판이 개설된 후 학우들은 해당 게시판에 직접 찍은 고양이 사진을 공유하고 학내 고양이 관련 소식을 올리는 등 학우들의 중냥이 사랑은 더욱 커졌습니다.
원래 동물을 좋아하고요. 학교에서 고양이 마주치면 귀엽고 또 사람이랑 친한 고양이들은 간식도 주고 그럴 때 힐링되는 기분이에요. 아르바이트 하다가 친해진 고양이들도 있는데 처음에는 무서워하다가 나중에는 먼저 다가오기도 하더라고요. 코로나 때문에 사람 만날 일도 없었는데 되게 위로가 된 것 같아요.
캠퍼스 고양이들이 많은 학우의 사랑과 관심을 받는 지금과 달리 불과 5, 6년 전만 해도 길고양이에 대한 인식은 부정적이었습니다. 도둑고양이로 불리며 도시에 피해를 주는 기피의 대상으로 여기던 과거와 달리 적절한 먹이와 물을 챙겨주고 개체수를 조절하는 등 고양이와의 공존을 위한 노력으로 길고양이에 대한 인식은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사람을 보면 도망치기 바빴던 이전과 달리 사람에게 마음을 연 길고양이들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본교에서도 길고양이 보호 동아리 냥침반을 중심으로 캠퍼스 내 길고양이와 사람 간의 공존을 위한 활발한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본교의 냥침반을 비롯한 서울 내 대학의 고양이 동아리 회장들은 단체 대화방을 통해 길고양이에 관한 정보를 공유하고 고양이 간식을 교환하는 등 활발하게 교류하고 있습니다.
2015년경에 캠퍼스 내에서 길고양이 밥을 챙겨주던 학생들에 의해서 작은 소모임에서 시작이 됐는데요. 저희 동아리 최우선 목표가 단순히 길고양이들의 편의를 봐주는 게 아니라 학우분들과 길고양이들 사이에 원활한 교류를 이뤄내는 것입니다. 이제 원래는 인가의 쓰레기를 뒤지고 대학이라면 이제 캠퍼스 내 쓰레기통이나 이런 걸 뒤지게 되는데 그럼 오히려 불편을 주는 방향으로 이렇게 흘러가게 되잖아요. 근데 먹이를 줌으로써 그런 걸 막아서 오히려 불편을 덜 주게 된다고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고양이가 전염병의 주요한 매개체가 되는 쥐를 잡아서 전염병 퍼지는 것도 방지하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런 인식 개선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사람들이 많이 알면 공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사람 손에 타는 고양이가 한정돼 있어서 특정 고양이들만 지나치게 간식을 많이 섭취하게 되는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자주 간식 주는 것을 삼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힘들고 답답한 일상에도 캠퍼스에 활기를 주는 중냥이들의 존재가 앞으로도 학우들에게 큰 위로와 행복이 되기를 바라며 나아가 세상 속 다양한 생명과 공존하기 위한 좋은 예시가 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UBS 이유진입니다. 이어서 다음 뉴스입니다. 계속되는 코로나19 사태의 등록금 반환 여부에 대한 학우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지난해 전국 대학학생 네트워크의 등록금 반환 소송인단 결성 이후에도 대부분의 대학 본부는 여전히 묵묵부답인 상황입니다. 구체적인 소송 상황과 본교 총학생회, 인문대 학생회의 등록금 반환 관련 움직임에 대해 정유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국 대학 학생회 네트워크가 진행하고 있는 2021 등록금 반환 및 대학생 등록금 부담 완화 서명운동에 10,000명이 넘는 대학생이 참여했습니다. 전대넷은 작년 5월부터 6월까지 2020 상반기 등록금 반환 소송인단을 모집했으며 총 3,000명이 넘는 학우들이 소송에 참가했습니다. 이후 지난해 7월 등록금 반환 소송소장이 접수됐으며 지난 3월 24일 첫 번째 재판이 진행되었습니다. 한편 전대넷은 지난 3월 2021 등록금 반환 운동본부 단위 및 개인 참가자를 모집했으며 본교 인문대학교 학생의 걸음과 프로젝트 탈곡기가 이에 참여했습니다.
2020년 2학기랑 2021년도 1학기 등록금 반환, 그리고 이제 적립금을 용도 전환을 해서 등록금 반환 금액을 조금 더 확대하는 것, 그 다음에 대학 긴급 지원 사업 예산 확대 등의 목표를 가지고요. 현재 활동 진행 중에 있고, 인문대 학생회는 현재 이제 등록금 반환운동본부 회의에 정기적으로 참여를 하고 있고, 관련 행사에서는 코로나19 상황 때문에 온라인으로 참여.
인문대 학생의 걸음은 등록금 반환 문제가 비단 본교의 문제만이 아닌 만큼 타 대학과 연대하며 힘쓰고 싶었다고 참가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한편 본교 서울캠퍼스 총학생회 역시 등록금 반환 운동본부 가입을 제안받았으나 해당 안건은 중앙운영위원회 회의를 통해 부결됐습니다. 대학 본부와의 직접적인 소통을 통해 등록금 반환 문제를 내부적으로 해결하겠다는 입장입니다.
학교가 이제 재정이 부족해서 등록금 반환 비율이 지난번보다 낮아졌다면 학교가 직접 모든 정보를 공개하고 이를 학생들에게 왜 재정이 부족한지에 대한 상황을 설명을 해야 되는데, 학교 본부는 이러한 것을 하지 않았고 결국에는 학생 대표자들이 학교의 상황을 학우분들께 설득시켜야 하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학교 본부가 리더스 포럼이랑 중앙운영위원회 간담회 같은 형식적인 대화만 하지 않고 또 그리고 재단이랑 기업의 입장만을 좀 대변하지 않고 학생들과 학생사회의 여러 문제들에 대해서 터놓고 이야기하는 좀 그러한 자리 그리고 그러한 태도 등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올해도 비대면 수업이 지속되면서 학우들의 등록금 반환 요구가 끊이지 않고 있으나 등록금 반환 문제는 여전히 제자리 걸음입니다. 대학본부와 학생사회 간 지속적인 소통으로 하루빨리 양측이 만족할 수 있는 해결책이 마련돼야 합니다. UBS 정유진입니다.
이어서 다음 뉴스입니다. 본교 양캠퍼스 간의 시설 및 교육 여건의 차이에 대한 논란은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는데요. 최근에는 안성캠퍼스 명칭 변경에 대한 학우들의 목소리가 커짐에 따라 안성캠퍼스 전반적인 환경 개선에 대한 요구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한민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최근 학내 커뮤니티 중앙인에 본교 안성캠퍼스의 시설과 인식 등의 개선을 요구하는 글이 다수 게시됐습니다. 학우들은 안성캠퍼스의 셔틀버스 운영, 낙후된 시설과 환경을 지적했으며 특히 생활관에 거주하는 학우들은 생활관 시설 이용의 불편함을 토로했습니다.
다 공용이에요. 화장실도 공용이고 샤워실도 공용이고 관리가 살짝 저는 잘 안 된다 생각하거든요. 되게 노후가 심해요, 건물이. 그리고 벌레가 되게 많이 나와요. 작년에 여름에 창문도 아예 못 열었고 창문을 잠깐 열어놨는데 천장이 완전 까맣게 돼가지고 학교에서는 아무런 조치를 안 취하셨거든요. 엄청 건의를 많이 했었는데 산이 나서 어쩔 수 없다.
안성캠퍼스와 서울캠퍼스의 학교 행정 코드를 일치시켜야 한다는 의견도 일부 존재합니다. 본교가 분교였던 서울과 안성, 양 캠퍼스를 하나의 대학으로 통합한 지 10년이 지났지만 양 캠퍼스의 학교 행정 코드는 여전히 불일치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 캠퍼스에 비해 안성 캠퍼스 지원이 미비하다는 의견이 다수입니다. 실제 안성 캠퍼스는 전임교원 확보율, 재정지원 사업금액 등 재정 및 교육 여건에서 서울 캠퍼스와 현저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니는 학생들이나 약간 다니면서 실망하게 되는 신입생들을 보면은 치안이랑 교통이 안 좋다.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는 게 불편하다기보다 그렇게 만들었잖아요. 서울캠의 전시를 보러 졸업 전시를 서울캠에서 해가지고 건물도 되게 차이가 많이 나고 투자하는 게 다르다고 느껴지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의 인식이 안성캠은 조금 이렇게 되는 거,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한편 본교는 학우들의 요구를 수렴하여 학생 식당을 직영화하고 엘리베이터를 증설하는 등 교육 환경 및 학습 여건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또한 교학처는 안성캠퍼스 생활관의 환경 개선을 계획하고 학교행정 코드 통합에 대한 논의를 지속하는 등 안성캠퍼스 개선에 힘쓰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최근 모 입시업체에서 수험생을 대상으로 한 카드뉴스에 안성캠퍼스를 분교로 소개해 안성캠퍼스의 대외적 인식을 우려하는 학우가 많아졌습니다. 안성캠퍼스의 문제는 곧 중앙대학교 전체의 문제로 직결되므로 양 캠퍼스 학우들의 꾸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본교는 하나된 중앙으로 나아가기 위해 양 캠퍼스의 균등한 발전에 힘써야 합니다. UBS 한민경입니다.
이어서 다음 뉴스입니다. 지난 12일 강남구청에서 민병철 석좌 교수의 디지털 도입을 통한 전통시장 활성화 프로젝트팀이 발대식을 진행했습니다. 민 교수는 본교 교양 수업 business creativity를 수강하는 학생들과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해 편한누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3월 12일 본교 민병철 석좌 교수가 이끄는 디지털 도입을 통한 전통시장 활성화 프로젝트팀이 강남구청에서 발대식을 진행했습니다. 2012년부터 2019년까지 전체 유통업 매출이 43.3% 증가하는 사이 대형마트와 전자상거래의 발달로 인해 전통시장의 매출 증가폭은 28%에 그쳤습니다. 이에 business creativity 강의를 수강하는 본교 학우들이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강남구 전통시장 활성화 방안 마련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강남구청 스마트도시과 윤종민 과장은 본교 민병철 석좌 교수의 관학협력 사업 제안을 통해 전통시장 활성화 프로젝트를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기존의 모바일 플랫폼 더강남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전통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한 솔루션 개발을 목표로 한다고 전했습니다.
강남구에는 영동 전통시장과 도곡시장과 같은 전통시장들이 있습니다. 그동안 강남구는 전통시장을 살리기 위한 여러 사업을 추진하였는데 운영 방식의 현대화도 필요하다고 생각하게 되었고, 강남구 중앙대학교가 전통시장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지역 상권을 활성화함으로써 코로나로 많이 힘든 상인들에게 작으나마 힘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통시장 활성화 프로젝트는 상인들의 의견을 취합 분석하고 강남구에서 개발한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블록체인 기술 등을 융합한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여 본교 학우들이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
It is very interesting because this course allows us to visit various global companies and work on a project in conjunction with the Gangnam-gu office.
Yes. The main project we're working on is to find an innovative way to assist small businesses owners during trying times such as the pandemic, the COVID-19 pandemic.
네, 대학생들이 수업 과정에서 우리나라 경제의 핵심이 되는 소상공인들을 살리는 것에 대해서 함께 고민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됐습니다. 많은 우리 학생들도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시고 여러분의 미래를 열어갈 새로운 아이디어와 비대면 시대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서로 상생할 수 있는 좋은 그런 방법을 학생들과 함께 찾고자 하는 이 프로그램에 많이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동작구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한 공동구매 프로젝트인 월간시장, 지하철 내 최초 창업문화공간인 창업발전소 익스프레스 등 본교와 학우들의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노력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 같은 본교와 학우들의 노력으로 코로나19로 인해 피해를 입은 지역사회가 활기를 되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UBS 편한누리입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중 대다수는 과거 여러 사람의 노력 덕으로 가능해졌습니다. 인식이 바뀌기 위해선 충분하고 지속적인 존중과 이해가 필요합니다. 남아있는 사회의 여러 부정적인 모습들이 사라지길 바라며 이상으로 3월 다섯째 주 UBS 중앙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